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대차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그리고 추천주 리뷰, 추천주까지 연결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지금 브이아이피 관련해서 여러분들 문의 굉장히 많이 주고 계세요. 문의 굉장히 많이 주고 계시는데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무료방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유료방에만 전념하고 있고요. 무료 추천주는 매일 유튜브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하시면은 유튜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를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유료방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만 여기 이 번호로 문자로 성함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이시고요. 두 달에 사십사만 원 이렇게 이용 가능하시고 꼭 가입 의사 있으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무료 추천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계속해서 매일매일 제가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잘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네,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차고요. 어, 현대차 들어가기 전에 제가 추천주 먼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종목 두 종목 있죠. 펄어비스. 펄어비스 제가 이십만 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렸었고요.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만 사천칠백 원에서 만 오천 원 이렇게 드렸습니다. 두 종목 다 매수가는 안 왔어요. 매수가 안 왔지만 여러분들 어떤 그동안 제 매매 가이드 팁들을 봐주셨다, 주셨더라면 충분히 대응 가능하셨다라는 거. 그동안 계속해서 강조드린 이제 매매 팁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잘 활용을 하셨으면, 어, 활용을 해 주셔야죠, 여러분들. 왜냐면은 단타는 결국 대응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내 돈이 되는 거고, 어떤 제가 드린 가이드 안에서는 여러분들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어, 펄어비스 오르네? 그럼 나 여기서 살래가 아니라 시가 밑에서 접근하는 그 정도 가이드 팁을 제가 다 드렸다라는 거. 펄어비스 같은 경우 시가에서 대응하셨으면 오 퍼센트에서 시가 밑에서 최대 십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었다라는 거. 현대일렉 같은 경우도 시가 기준 십 퍼센트에서 어, 저가 기준으로 십삼 퍼센트 대응 충분히 가능하셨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브이아이피 방이라면은 제가 이렇게 아침에 단타 종목을 뽑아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매매가 수정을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랬을 때 어떤 여러분들 수익이 가능하셨다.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렇게 다 대응해서 인증까지 올라오는 부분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뭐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셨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수익으로 나, 어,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현대차 영상, 현대차 한번 볼 건데요. 현대차는 결국 앞으로의 방향성이 중요하겠죠. 얘가 결국은 갈 종목이냐 아니냐 뭐 이 정도 차이만 있을 뿐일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단기보다는 현대차는 중장기 관점이 더 좋은 건 사실이고요. 어떤 앞으로의 브랜드 가치적인 측면이나 이익적인 측면을 모두 고려했을 때 결국 좋을 종목이다라는 거에는 변함이 없죠. 그랬을 때 여러분들 어쨌든 지금 오일선 밑에서 이십일선 거쳤을 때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는 있어요. 지금 이십일선을 버티고 있죠. 그랬을 때 앞자리 뭐 십육 대에서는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하실, 하실 법하다. 대신 이제 소량으로 평단 관리를 계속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소량으로 접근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소량 중에서도 계속 대응을 위로 올라갔을 때 조금 수익 챙기고 나머지 물량 밑에서 잡고 그 나머지 물량 더 밑에서 잡고 요런 식으로 대응을 좀 해 나가시면은 원활하게 계좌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거. 뭐 현대차는 그동안 제가 영상에서 너무 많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뭐 어떤 말들을 드려야 될지 계속해서 뭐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 음, 설문조사 같은 거 그런 조사를 했을 때 뭐 현대차, 기아차는 계속 상위권을 유지를 하고 있고 기술력이나 디자인이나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호평이 쏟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떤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가 앞으로 수소전기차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서 분명하게 자리를 굳힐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내용이고 제 영상을 계속 봤던 분들이라면 몰라도 알게 된 부분이겠죠. 음, 그랬을 때 여러분들 그런 내용 잘 참고를 해서 어쨌든 매수를 진행을 하셨을 때 평단 관리가 중요하다라는 거, 무리하게 고점에서 진입하지 말라. 어떤 요 이십일선이라던가 어, 안전한 선에서 여러분들 접근을 하셨을 때 조금 더 확률적으로 편안하게, 확률적으로 수익을 더 높일 수가 있다라는 거, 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무튼 지금 뭐 현대차 너무 좋아요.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그런 점, 음, 뭐 지금 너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은 있을 수 있겠죠. 사실 저는 이렇게 올라온 종목들 살짝 조정 받아서 좀 더 끌고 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도 한 번도 안 쉬고 가면은 말-, 멀리 못 가요. 숨차서. 종목도 똑같아요. 이렇게 올라왔던 종목들은 조금 숨고르기 조정이 필요해, 필요해 보인다. 그랬을 때 더 멀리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뭐 현대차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저번 주에 추천드렸던 아이큐어 사만 팔천 원 추천드렸었는데 이 이하로 충분히 매수 기회가 왔었죠. 얘가 지금 사만 구천구백 원 찍고 오늘 오만 원을 못 찍었는데요. 그랬을 때 뭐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은 났을 거고 사만 팔천 원 이하도 충분히 매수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 밑에서 잡았으면 그 이상으로 수익이 가능했겠죠. 중장기 수익 종목은 여러분들 꼭 느긋하게 평단관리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거. 어, 수익 일부 챙기시고 나머지 물량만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장세가 테마 위주로 흐르고 있고 계속해서, 어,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수익을 이제 내 수익은 좀 챙기면서 보자라는 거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물량은 여러분들 매수가 지지로 해서 봐주시면 돼요. 수익이었던 종목은 절대 손해보고 나오지 않습니다. 무조건 매수가 지지로 해서 일부 수익 챙기고 나머지 편안하게 보는 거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솔브레인 홀딩스도 여러분, 솔브레인 홀딩스 너무 좋죠. 솔브레인 홀딩스도 여러분들이 지금 편안하게 보실 수 있다. 지금도 뭐 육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시고 사실 그 이상도 여러분들 수익 챙기실 수 있었다. 나머지 물량으로 요것도 좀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더블유게임즈 요것도 너무 좋죠. 지금 오늘 뭐 구 퍼센트 이상 칠만 삼천 원 기준으로 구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지금 칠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수익률 기준이에요. 어, 여러분들 수익률이 아마 그 정도 됐을 텐데 지금 팔만 원을 넘겼기 때문에 어떤 이제 제가 드린 추천가가 칠만 원대였으면 여러분들 팔만 원대에서 일부 수익을 덜어내고 나머지 물량 보시는 게 조금 좋겠죠. 그랬을 때 나머지 물량은 뭐 십만 원까지도 저는 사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조금 여러분들 느긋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지금 사라는 소리 아니에요. 편안한 자리 잡아드렸기 때문에 그 평단에서 여유롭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지금 들어가면 여러분들 여유 잃어요. 여유 있게 볼 수가 없는 자리예요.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매수가 기준으로 해서 조금 더 봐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수익 요렇게 제가 다 챙겨드리고 있다라는 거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린 가이드 안에서만 여러분들 대응을 잘 해주신다면 충분히 수익적으로 여러분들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제 가이드 반대로만 안 하면 돼요. 제가 드린 가이드 안에서 그 어떤 대응만 잘 해주신다면, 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내일 추천드릴 종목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미코 보고 있고요. 미코 같은 경우 여러분들 좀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어쨌든 단타적으로 접근을 한다고 했을 때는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종목, 거래가 가장 활발한 것들이 확률이 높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대응하실 수 있을 만한 폭이 생기고요. 먹을 구간이 나와요. 뭐 소외받다가 횡보하다가 급등 나오는 거? 물론 좋죠. 근데 그 급등 시점을 잡기가 너무 어렵고요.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했을 때는 횡보했을 때, 횡보를 시-, 하고 있을 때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 지루한 시간을 여러분들이 견딜 수 있느냐. 어, 그랬을 때는 요렇게 그냥 가장 활발한 거, 가장 센 거 골라서 눌림목을 공략을 하면 된다라는 거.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수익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어, 편안하게, 어, 단타가 어렵죠, 사실. 단타가 어려운데 다른 뭐 지지부진한 거래 안 되는 걸 단타로 먹겠다고 들어간 것보다 확률적으로 훨씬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미코가 좋아 보이고요. 요거 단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셔도 제가 추천주 계속해서 매일매일 챙겨드리고 있다라는 거. 브이아이피 관련 문의는 꼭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만 이 번호로 성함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무료방 운영 안 합니다, 여러분. 유료방에만 전념하고 있어요. 무료 추천주 계속 말씀드립니다. 유튜브에서 매일매일 알, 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 설명드렸던 내용이고요. 여러분들 꼭 그 제가 말씀드린 내용 기억을 해서 좀, 음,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